운동도 하면서 부담 없이 먹을 수 있고 건강하게 유지하고 싶어서 혈당 다이어트에 도움을 주는 미네르 혈당컷 다이어트 젤리로 간식처럼 쉽게 먹으면서 관리하고 있어요. 의사가 만든 미네르 혈당컷 다이어트 젤리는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되는 성분이 모두 함유되어 있습니다. 가르시니아캄보지아 추출물과 난소화성말토덱스트린을 함유해 식후 혈당 상승 억제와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어요. 탱글한 청포도맛 젤리라 식사 전 허기질 때 간식처럼 챙겨 먹으면 포만감도 들어서 식사량 조절에도 도움을 줍니다. 식단만으로 다이어트가 어려울 때 간편하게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미네르 다이어트 젤리로 꾸준히 챙겨보세요. 의사가 꼼꼼하게 선별한 프리미엄 원료와 건강한 부원료를 함유해 믿고 선택할 수 있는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젤리입니다. 물 없이도 어디서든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는 맛있는 청포도맛 젤리여서 외출에서도 잊지 않고 챙길 수 있어요. 외식할 때도 식전에 한 포 챙겨주세요. 하루 한 포로 관리할 수 있고 주로 점심, 저녁 전에 섭취하고 있어요. 공복 혈당 상승, 식후 혈당 상승에 도움을 줄 수 있어서 혈당 관리를 위해서도 섭취하면 좋습니다. 식단을 하고 있지만 늘 똑같이 지킬 수 없고 외식을 하게 되어도 혈당 체중 관리를 할 수 있어서 걱정 없어요. 간식처럼 매일 한 포씩 챙겨서 몸을 가볍게 유지하는 데 도움받을 수 있습니다. 미네르 자사몰에서 쿠폰 적용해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어요. 다이어트에 스트레스 받지 말고 믿을 수 있는 제품으로 맛있게 챙겨보세요.